해돋이를 보려고 무의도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는 관계로 인해서 태양이 떠오르는 장엄한 광경을 목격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나름대로 새벽 하늘에 멋진 구름이 펼쳐지고 또 조용한 수면 위에 떠있는 어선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른 시간이라서 식당 문을 열질 않았기 때문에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공항 내부에는 식당이 있죠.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인천공항 지하에는 구내 식당이 있었습니다. 마치 내가 해외여행이라도 하는 듯한 그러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린 집단 무의식이라 그래요. 환경 속에 있다 보면은 그 환경과 동일한 조건이 나를 변형을 시키는 거죠. 거짓말을 반복하면은 그것이 진실이 되고 결과적으로 그것은 집단 무의식을 형성해서 그 환경이 나를 지배하게 되는 거죠. 나는 단지 무의도에 해 뜨는 광경을 보러 왔지만은 인천공항의 여행 환경에 있다 보면은 그 환경이 나를 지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지금 출국하기 위해서 분주히 움직이는 그 환경과 내가 동일시 되는 겁니다. 이러한 동일시로부터 우리는 벗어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위를 둘러보니까 공원이 있었습니다. 공원에는 화장실이 있기 마련이죠. 마치 영상처럼 지나가는 거예요. 어떠한 실체도 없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이 많은 환경들은 그냥 필름이 지나가는 것처럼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한 실체가 없는 것과 나를 동일시하게 되면은 내 안에 있는 그 지고한 실체를 매 순간 망각하게 되는 결과가 될 겁니다. 나는 내 존재의 중심에 항상 뿌리 내려져 있어야 되고 내 외부에서 일어나는 감각의 일체의 오감작용들은 항상 내 중심에서 그것을 지켜보는 자세가 되어야 될 겁니다. 쨍쨍한 태양이 내리쬐는 분위기보다는 어, 비온 후에 나타나는 이 운무의 전경, 이것이 더 영상미 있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영상미는 내 안에 있는 뭔가를 깨우는 거예요. 항상 내 안에 있는 그 무엇이 변화의 주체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외부에 있는 모든 것들은 내 안에 있는 변화의 주체를 흔들어 깨우는 하나의 자각의 대상물들인 거지 내가 동일시해야 될 그 무엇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공원을 쭉 둘러보면서 고양이 한 마리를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순수해요. 배고프면 밥 달라 그러고, 비가 오면 숨고, 또 두려우면 도망가고, 또 즐거우면 나무에 매달리고 놉니다. 또 성욕이 일어나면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그것을 해소를 해요. 자, 이러한 순수성을 동물들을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이 고양이도 사람을 그렇게 많이 경계하지는 않지만 항상 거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이 녀석은 은근히 먹을 것을 하나 던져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눈치였습니다. 근데 나는 한번 만져보고 싶은 충동이 일어났죠. 그러니까 이 녀석은 먹이를 줘야 만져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맨입으로 되냐 하면서 항상 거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자, 저렇게 해야죠. 사람이 만지려고 그럴 때 도망가야 됩니다. 무슨 짓을 할지 누가 압니까? 이 고양이가 나를 경계하고 항상 거리를 두듯이 우리도 그 미끼로부터 항상 거리를 두어야 할 것입니다. 자, 무의도에 이제 왔습니다. 날이 밝기 시작하자 무의도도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 팔각정에 한번 올라가 보았고요. 팔각정에서 내려다 보이는 전경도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맨발 걷기 해야죠. 신발을 벗고 양말도 벗고 모래사장을 걷기 시작합니다. 아주 엷고 부드러운 갯벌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자, 우리는 동일한 지점을 두 번 밟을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내가 걷죠? 그럼 내가 또 다시 이 길을 걷는다고 해서 저 발자국하고 똑같은 위치를 밟을 수 있겠습니까? 그 삶은 동일한 것을 반복할 수가 없어요. 매 순간 새로운 겁니다. 내가 지금 최초에 걷고 있는 이 길을 다시 걷는다고 할 때 똑같은 저 발바닥의 위치, 그것과 일치할 수 있겠습니까? 삶은 동일한 것을 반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오늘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물이 지금 계속 흘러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건 매 순간 다른 위치에 서 있는 거예요. 자, 내가 동일한 물에 과연 발을 담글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밟습니다. 그럼 저 지점을 또 밟을 수 있을까요? 지금 계속 물이 변화하고 있죠. 자, 발을 뺐어요. 또 밟아요. 아까하고 동일한 지점과 동일한 상태입니까? 삶은 매 순간 새롭습니다. 우리는 동일한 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가 없습니다.
내가 서 있는 저 지점은 수만 생을 통해서 내가 지금 이 순간 오직 한 번 서 있는 위치예요. 다음에 무의도를 다시 와서 내가 저 위치에 선다 하더라도 그것은 절대로 동일한 위치가 될 수 없다는 거. 이 의미를 잘 이해하시고 이것을 삶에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의 삶이 지루한 것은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관념이라는 안전장치 속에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 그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뭔가가 우리를 그렇게 구속하고 있는 거예요. 관념의 모체도 마음입니다. 마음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롭기만 한다면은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힐링과 명상의 본질입니다. 힐링이라는 것은 마음을 갑자기 벗어날 수 없으니까 마음을 달래는 거죠. 이제 여행을 하고 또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산새들의 소리를 듣고 풀내음을 맡고 방금 내린 신선한 아침 이슬과 조우하면서 마음을 서서히 달래는 겁니다. 이제 마음이 달래졌기 때문에 그 마음은 이제 확장되고 서서히 이완이 되는 거죠. 이완이 되면 틈이 생겨요. 우리가 지금 슬로우 비디오로 보고 있듯이 빠른 영상에서는 볼 수 없는 간격을 발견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자, 이것은 그 대조적인 빠른 영상이에요. 여기서는 어떤 간격도 지금 찾을 수가 없죠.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시간에 쫓기고 물질에 쫓기고 삶에 쫓기면서 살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자, 명상과 힐링이라는 것은 그 시간을 정지시켜 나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간격, 사념의 간격, 그 간격을 발견해 내려고 하는 거예요. 사념과 사념 사이의 틈은 항상 신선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신선한 틈을 발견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돼요. 자, 저 파도는 절대로 바다와 분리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념이 일종의 파도입니다. 심연의 중심으로부터 사념이 떠오르는 거죠. 그러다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파도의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심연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겁니다. 자기 중심을 찾아야 되겠다 이겁니다. 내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긴 여행 속에서 우리는 그 목적지를 발견해야 된다는 얘기죠. 내 자신이 목적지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드물어요. 목적지를 먼 미래에 두거나 먼 곳에 둡니다. 하지만 목적지는 거기 있는 게 아닙니다. 나에게로 돌아오는 여행이에요. 내 자신이 목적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자기가 도달해 있는데 도달하려고 하니까 도달이 되겠습니까? 자신이 이미 도달해 있다는 사실을 자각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것이 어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목적지를 먼 미래에 두어왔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 그리고 여기로 갖고 오는 그 필사적인 노력이 쉬운 일이 아니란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같은 물에 절대로 두 번 발을 담글 수가 없습니다. 지금 물은 계속 흐르고 있잖아요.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도 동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삶의 본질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념과 사념 사이의 그 틈을 발견하게 되면은 이처럼 매 순간 새로운 전율이 일어날 겁니다. 한 대의 차가 지나가고 또 다른 차가 오기 전에 간격이 있듯이 마음과 마음 사이에도 그러한 틈이 있습니다. 들어오는 숨과 나가는 숨 사이의 간격과 그 사념과 사념 사이의 틈은 동일한 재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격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그 간격을 발견하는 현존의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파도는 없앨 수가 없습니다. 바다가 존재하는 한 파도는 그 부산물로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념을 없앨 수는 없단 말입니다. 마음의 흐름을 멈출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마음의 흐름을 멈추려고 노력을 해서는 안 돼요. 명상이라는 것은 마음의 흐름을 멈추려고 노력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지켜보면 사라지는 거예요. 저 파도도 저러다가 조금 있으면 사라지잖아요. 그것처럼 이 사념이라는 이 파도를 없애려고 하면 할수록 그건 점점 더 큰 파도가 돼요. 사념에 접근하는 올바른 방식은 가만히 지켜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스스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바다가 남겠죠. 그러니까 나의 중심이라는 것은 어디서 만들어 오는 게 아니라 이미 있는 거예요. 사념만 거치면 그 중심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속도에 지배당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의 삶이 유실되는 겁니다. 자, 이것의 정지를 가져오자 이겁니다. 이젠 그런 거 하지 말자 이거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에 살자 이겁니다. 그건 당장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에서는 어떠한 불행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불행합니까? 뭔가 생각하기 시작할 때 불행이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이 순간을 살 수 있다면은 우린 모든 불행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시간에 쫓겨서 움직이는 각박한 삶, 거기에서 여유 있는 정지의 삶, 속도를 늦춰가는 삶. 일단 우리는 이 속도를 좀 늦춰가야 돼요. 네, 그래서 오늘은 맨발 걷기를 하면서 새롭게 발견한 영성적인 의미를 말씀드렸습니다. 삶은 매 순간 새롭다는 겁니다.
우리는 동일한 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 없다는 겁니다. 중심에 도달하는 방법을 계속해서 연마하고 실천하면서 따분하고 지루하고 불행한 우리의 이 악순환의 삶을 선순환의 구도로 바꿔나갈 수 있는 혁명의 인자들이 됩시다. 그것은 자기 자신의 발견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자, 모두 새롭게 거듭납시다. 감사합니다.